인천공항으로 찾아갑니다. 틴탑, 걸스데이, 에이핑, 규현, 비투비, 이엑스아이디, 갓세븐. 국내 최정상 K-팝 스타들과 전 세계 팬들을 하나로 이어줄 너와 나의 연결고리 뮤직뱅크! 그 화려한 무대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탑승하세요. 슝슝슝 슝슝슝.
네, 뮤직뱅크가 다음 주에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허브공항 인천공항에서 특집으로 진행됩니다.
네, 케이팝을 사랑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 저희 옆에는 이번 주 뮤직뱅크 일 위 후보에 오르신 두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시스타 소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임창정입니다.
네, 두 팀은 막강한 응원 파워로 일 위 후보에 오르셨는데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렇게 우선 어, 너무나 큰 사랑 어, 받게 돼서 얼떨떨하고 믿겨지지도 않고 참 기분 좋습니다.
어, 저는 어, 일 위 후보에 오를 줄 몰랐는데 이렇게 오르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옆에 파트너인 권정열 오빠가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특히 임창정 씨께서는 팬분들의 많은 사랑에 힘입어 잠시 후 뮤직뱅크에서 처음으로 또다시 사랑 무대를 선보여 주실 예정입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 근데 저는 소유 씨와 권정열 씨 어깨도 너무 좋아해서 오늘 뮤직뱅크에서 두 분의 무대를 못, 볼 수, 못 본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저도요.
아, 저 그 노래 어깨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권정열 씨 없는데 나랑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 진짜 소원인데 한 번만.
네.
기, 기대도 시작.
기대도
기대도 돼, 기대도 돼. 좋다, 기대도 돼.
와우. <laughs> 네, 제 어깨를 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무대는 제 어깨를 빌려드리고 싶은 분들입니다. 씨엔블루의
씨엔블루의 신데렐라.